하늘을 향해 필사적으로 몸짓을 하는 러시아 군인. 그의 몸짓과 손짓이 향하는 곳은 다름 아닌 우크라이나 드론. 그는 드론을 향해 팔로 X자를 표시하기도 하고 수화를 통해 폭격하지 말아달라는 항복의 뜻을 보였는데요. 이때 우크라이나군의 드론에서 무언가가 떨어집니다. 과연 이 러시아 군인은 목숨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러시아 침공 후 사백 일을 훌쩍 넘긴 우크라이나 전쟁. 바흐무트에서는 이 차 대전을 연상케 하는 참호전이 전개되고 있는데요. 양국 모두 드론을 전쟁의 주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이용해 폭탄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드론 자체가 폭탄인 자폭 드론 공격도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목숨을 구하기 위해 드론을 향해 항복을 시도하는 러시아 군인이 목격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제구십이 기계화여단 드론 사령관 유리 페도렌코는 텔레그램을 통해 바흐무트에서 드론에 항복한 러시아 군인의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서 러시아 군인은 수화를 통해 우크라이나 드론의 항복 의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간청하는 동작을 취하기도 하고 어깨에 있는 휘장을 찢어버리겠다고 제안하는 동작을 보이기도 합니다. 손으로 X자를 표시하며 폭발물을 떨어뜨리지 말라는 의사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드론은 폭발물 대신 메시지를 떨어뜨렸습니다. 여기에는 자신을 포기할 수 있는 방법이 담겨 있었는데 황급히 메시지를 주어 확인한 군인은 자신을 죽이지 말아달라며 항복 후 드론을 따라가겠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그의 등을 향해 총을 쏘고 있었지만 그는 드론과 계속 소통하며 러시아군의 시체가 가득한 참호를 지났습니다. 드론을 따라 목적지에 도달한 그는 무장 해제 후 손을 들고 순순히 우크라이나군의 포로로 잡혔습니다. 우크라이나 부총리 미하일로 페도로프는 그 군인이 현재 구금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후 공개된 영상에서 그는 나는 루슬란 니콜라이비치고 쿼드콥터가 제 목숨을 직접 구했습니다.
Я, Фоменко Александр Николаевич, военнослужащий российской армии, солдат. Сегодня непосредственно указ номер.
라고 밝혔습니다. 드론을 향해 러시아군이 항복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십일월에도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드론에게 항복한 러시아 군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전쟁을 끝내는 가장 빠른 길은 전쟁에 지는 것이라고 말한 조지 오웰의 명언이 생각나는데요. 목숨을 구하는 자비를 통해 참혹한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